말 못할 고민이 있을 때
속을 풀고 싶을 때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속풀이 편의점.
속풀이 편의점! 안녕하세요. 호야만신 조무당입니다. <laughs> 네, 괜찮아요.
괜찮으시죠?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엠씨 원 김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악계 마블리가 되고 싶은 대금부는 대블리예요.
네, 반갑습니다.
그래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네.
찌찌빵! <laughs>
저 요즘에 아, 조무당님 만날 생각을 하면 좀 궁금증을 자꾸 생각을 하게 돼요.
네. 응. 어.
당근마켓을 많은 분들도 하고 저도 한단 말이에요.
아유, 그럼요.
음.
왜냐하면
<laughs> 주차장 주인 아저씨도 당근이요 그러면 문 열어주더라고.
아, 그러니까 어, 맞아요. 요즘에 아파트의 문화 중에 당근이요 그러면 네 그러면 올려주신대요.
<laughs> 어, 있어요.
오, 오.
<laughs> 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근데 저도 아이가 있다 보니 아이들 물건은 사실은 굉장히 금방 써요. 한 이 개월, 삼 개월 쓰고 또 안 쓰게 되고 이런 경우 많으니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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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래서 뭐 보행기 같은 것도 그랬고.
음.
근데 문득 왜 우리 옛날 어르신들이 남이 쓰던 물건 혹은 남의 손이 깃든 거를 가지고 우리 집안에 들이면 굉장히 운이 안 좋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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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뭐 좋지 않은 기운이 들어온다 뭐 이런
어.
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갑자기 그게 문득 궁금한 거예요. 그 맞는지.
음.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고, 어, 어?
아, 있어요? 네. 책은요? 책.
책은 상관없어요. 제일 이제 찝찝했던 거는 옷.
아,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가구.
어, 가구 얘기 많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가구 중에서 이제 침대 요런 거.
아.
어, 요런 것들이 조금 크게 볼 수 있고요.
아, 음.
그리고 예전에는 주워오는 거.
아.
아, 버려놨는데 주워오는 거?
어, 사실 좀 안 좋다 싶으면 우리가 이제 이거는 이제 방법으로 알려드리는 건데 버리지 말고 그냥 전봇대에다 갖다 놔 그래. 누가 주워가게. 응.
우리 집에 있는 물건들 중에 뭔가 약간 깨림직하고 좀 썩 별로 그런 거는 전봇대 옆에.
응. 응. 어, 뭐 의자를 샀는데 안 좋았어. 그러면 그냥 밖에 내놔, 누가 주워가게. 이런 식으로 그걸 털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
음.
우리가 이제 가끔 한 번씩 이제 그걸 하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오, 어,
그런 방법들을 쓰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내가 주워갔을 때 나쁘, 다 나쁘다라고도 볼 수 없어.
음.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이게 뭐, 어, 어쨌든 어떤 부정이 털어졌다라고 한다거나 그 사람이 더 센 사람이 또 주워갈 수도 있는 거고.
아,
아.
그러니까 어쨌든 나한테는 끝난 거야.
나에게.
음.
내가 안 좋았던 거는 끝난 거지 이제. 응.
아,
음.
내가 이렇게 되게 두루뭉실하게 얘기를 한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지만 가장 내 느낌이 가장 중요해.
내 촉을 믿어야 돼요?
그렇지. 내가 먼저도 얘기했잖아요. 긴가민가 할 땐 하지 마라. 안 땡길 땐 하지 마.
음. 음.
음.
어거지로 할 수 없어요. 똑같은 거예요. 옷도 내가 어 예뻐. 근데 예뻐서 어 사고 싶어.
너무 사고 싶고 가져오고 싶어.
그래서 딱 집었는데 느낌이 뭔가 쎄하다 그러면 내려놓는 거야. 우리 왜 아나바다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고인물인가요? <laughs> 아나바다.
아니, 아니, 아니에요. 왜 아나바다가 어때서? 요즘에 다시 그 붐이 또 있는데요.
근데 아나바다 <laughs>
모를 것 같은데 안 받아?
당근 있잖아요, 당근.
아나바다 같은 그런 느낌들이, 그러니까 원체 물건도 비싸고 새 거를 버리기도 아깝고 뭐 나눠 쓰고 바꿔 쓰고 이게 이제 우리 사회적으로 이제 이제 자리가 잡혔기 때문에 내 느낌 무조건 만약에 당근으로 딱 받았어.
음.
기분이 좀 안 좋아. 그럼 다시 당근 내놓으세요.
음.
그럼 되잖아.
아, 이 얘기하니까 딱 번뜩 떠오르는 게 돌아가신 분의 같은 거는 진짜
응. 그거는 그쵸.
아,
그쵸, 그쵸.
쓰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안 되죠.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요. 이제 아는 선생님 얘기예요. 이게 뭐지? 근데 뭐가 쇠가 보이는데 왜 이거를 왜 가져왔어? 했는데 엄마가 간병을 하시다가 병원에, 병원을 문을 닫으면서 그 침대가 좋아 보여 집에 갖고 오신 거야.
아,
그건 왠지 듣기만 해도 별로 안
어.
어,
누가 누웠는지도 모르고. 아무리 새 거라고 탐난다 그래도 정말 우리가 나무에도 동토가 있고 땅에도 동토가 있고 물에도 동토가 있고 문서에도 동토가 있고 쇠에도 동토가 있어요.
음. 동토요?
음.
동터,
동,
동터?
동토,
동토. 그러니까
동토?
동토.
동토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안 맞았을 때, 정말 이게 들어와서 나하고 안 맞았을 때 한번 겪었었잖아요, 자동차.
어.
아, 네, 맞아요.
어, 그것도 쇠동토에 들어가는
네.
왜요?
거예요.
뭔데요?
그, 아니요,
중고차?
아니, 아니, 새 차.
새 차인데, 새 차인데 이게 이 고질병이 있더라고요.
네.
그 차 때문에 이제 관제도 걸렸었고,
아.
음.
예. 좀 안
음.
안, 그런 식으로.
맞았어요, 뭐. 예.
그럼 차도 중고로 우리가 왜 살 때 있잖아요.
음.
그때도 좀 잘 사야겠네요, 진짜?
그런 경우 있어요. 내가 아, 중고차를 보러 가야지 했는데 뭔가 자꾸 그쪽 시간, 내 시간이 엇갈려서 안 된다거나 이런 게 있잖아.
오, 오, 어,
그러면 업체를 또 바꿔봐야 되고 그런 것들.
음,
그러니까 어, 뭐, 왜 이래?
오.
안 사는 거야. 그러면 시기를 늦추, 늦춰야죠.
아, 지금은 살 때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게 필요하네요.
그렇지. 음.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오.
어떠한 물건이 됐든 다 나쁘진 않다 이거지.
어.
그리고 이건 꿀팁. 뭔가 딱 갖고 들어왔을 때 어, 뭔가 내 기운이 조금 이렇게 안 좋은 것 같아.
어.
그러면 화장실에다가 한 이틀 정도 재워두세요.
그 물건을
어,
아,
산 거를
어.
어.
오, 화장실에 그냥 걸어놔요?
화장실에 어.
오, 나 또
걸어놓든 갖다 놓든 해서 놔두고 나서 그리고 방 안으로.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자동차면 자동차는 그 공중 화장실 옆에다가
공용 한강 옆에, 공중 화장실 옆에라도
그, 또, 이, 또 이거 얘기했다고 당근에 산 것도 화장실 이만큼 다 재워놔라 또.
괜찮네. 어.
<laughs>
그리고 왜 화장실에 놓는 거예요, 그걸?
화장실에도 신이 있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어, 독각시라는 신이 있어요.
물신이에요?
거기 이제 검토를 받고 들어온다. 쉽게 얘기하면 왜 우리 무당집 가면 걸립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런 역할.
아, 한번 걸러주는 역할.
음, 그런 역할.
아,
아, 뭐 상가집 갔다가도 화장실에 들렀다가
부정을 거기 털어낸다. 이런 역할. 어, 상가집을 갔다 와서도 조금 운이 안 좋은데 무조건 가야 되는 상황들 있잖아. 그러면 어, 그냥 정말 단순하게 신발만 벗고 화장실로 들어가서 헹구고 손 씻고 그리고 나서 가방 내려놓고 외투 벗어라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꼭 가야 될 경우 있잖아요. 아,
음,
응.
난 소금을 디립다 뿌는데 <laughs> 그것뿐만이 아니고 화장실도 가야 되는구나.
<laughs> 어, 그러니까 그게 안 좋을 때, 너무 안 좋을 때는 그것도 방법이에요.
아,
그리고 그럴 때는 화장실에 들어갈 때 이제 노크를 들어간다고.
화장실에 아무도 없지만.
그렇죠. 아, 제일 무서운 신이 조왕신보다도 독각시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아, 나 오늘부터
어, 음.
아,
열어놔야겠다. 여러분들 화장실 문을 살짝씩 열어놓으래요.
살짝씩은 열어놓고 그리고 어.
창문을 열어놓는 건요.
그거는
먼지 들어오겠죠?
아,
<laughs> 그리고 예전부터 하시는 말씀들이 이제 화장실에서 넘어지면 살기 힘들다라는 말이 있어요.
미세먼지가 들어와요. <laughs> 예.
왜 화장실에 있는 독각씨가 머리를 풀어헤쳐서 막 머리카락을 세고 있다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laughs> 그거를 이제 세고 있는 와중에 인기척도 없이 들어왔을 때는 그거에 머리카락에 걸려 넘어진다라는 얘기.
나 오늘 샤워 못하겠는데? 나...
그러니까 미신인 것도 있겠지만 여태까지 화장실에서 쓰러져서 살았다고 하시는 분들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화장실에 그럼 가발을 하나씩 걸어놔야 되나?
왜요?
왜요?
예?
왜요?
새라고요?
머리카락 세라고.
아이고.
아니 자기 머리 샌다니까.
아, 자기 머리 샌다고요?
어.
아우, 갑자기 소름 끼쳐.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항상 내 화장실을 열어놓는 것도 그런 이유고 어느 시대인지는 모르겠지만 내려오는 풍습 같은 그런 거죠.
이렇게 감지 말고 이렇게 감지. 너무 무서워. 어. 아. 어.
음.
집을 살라고 하는데 이게 내가 봤을 때 집도 굉장히 좋고 집터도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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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근데 이 전주인이
아, 터가 좋아.
음.
굉장히 개차반이야.
음.
조두순 같은 새끼가 살았어.
어, 어.
음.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찝찝해서.
그럼 인테리어 하세요, 그러면.
음.
왜냐하면 내가 그 집 터가 좋았어. 근데 나하고 맞지 않는 구조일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오는 그렇지.
아, 답답함과 약간 음.
음침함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인테리어 하는 것도 맞아요. 그리고 집터가 나하고 맞냐 안 맞냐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지 어떤 누가 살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
어. 음. 어.
음.
아,
막말로 조두순이 살던 터에서 조두순이 나왔어. 근데 난 도, 정말 돈이 없어. 그 집을 들어가야 돼. 어쩔 수 없이 갔어. 내가 정말 그 집에서 금은보화가 막 생길 수도 있는 거야.
음.
터라는 건요, 나하고 그 터가 맞는지, 어, 내가 어느 머리 방향으로 두고 잠을 자는지 어.
음, 그게 제일 중요한 거네요.
이런 게 중요한 거지 누가 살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
어.
개차반이든 정말 깔끔하게 살았든 뭘 했든 날 좋은 날 잡아서 벽지 바르고 뭐가 뚱땅거려도 손 없는 날 해야 되고 요런 것들을 조금씩만 바꾼다면 정말 나하고 맞는 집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음.
아, 음.
아, 음.
그리고 왜 본인 아무리 본인이 좋아하는 퍼스널 컬러가 있어도 나하고 맞는 색깔들이 있잖아.
그렇죠.
어.
또 내가 좋아하는 색깔도 있고.
그렇지. 그런 걸로 집에 뭐 인테리어를 한다던가. 그러니까 풍수지리적으로 봤을 때
음, 음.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인테리어 하면 나는 우리 집은 엄청 다 시꺼매야 되는데.
all black, all black, <laughs> all black.
너무 무섭다.
밤에 이빨만 보인다 이제. <laughs> 아, 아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아, 재밌네요.
아, 재밌어요?
네.
그래서 어차피 조무당님이야 항상 아는 얘기지만 우리는 생소한 얘기니까 공포 특집 같은 거 나중에
감독님 뒤에도 있어.
납량 특집?
이런 거. <laughs> 이거 알면서도 쭈뼛한다.
<laughs>
<laughs>
아닌 거 알면서도 <laughs> 떨려. 얘한테는 안 할래.
예, 하지 마요. 하지 마.
<laughs>
나 오늘 아니요.
납량 특집 한번 하면 재밌겠어.
조금 그날은 안 올게요. 저기 불참할게요. <laughs>
아, 그래요.
자, 그래서
아.
어쨌든 재밌는
예,
음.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궁금한 거 있으면 문자 주세요. 그럼 얼마든지 알려드릴 테니까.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 이메일 문자는.
그렇죠. 열려 있어요.
우리는 속풀이 편의점!
속풀이 편의점!